어, 안녕하십니까. 대한궁술원의 장영민입니다. 아, 어, 구독자분께서 그 육량전에 대해서 좀 영상을 좀, 아, 육량궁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어달라고 어, 해주셔서 어, 간만에 또 육량궁을 어, 쏴보는 어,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에 그 승마장 그 뒤쪽에 산이 있어서 그 산 쪽에 이렇게 좀 아담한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활도 쏘기도 하고 하는데, 아, 이쪽에서 좀 캠핑을 한번 해보고 싶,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같이 일할 그 우리 활 쏘던 후배랑 같이 이제 좀 야영을 좀 한번 하려고 텐트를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주변에서 어, 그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어, 굉장히 좀 굵습니다. 대가 육량 전에 어, 대는 거의 뭐 저의 손가락 하나 굵기 정도 되는 어, 굉장히 굵은 대고 일반 화살보다 좀 깁니다. 그리고 앞에 이 철전이 쇠 뭉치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정도는 돼야 뭐 벽돌이나 이런 것들도 파괴를 할 수가 있으니까 뭐 옛날 고증에 의거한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철전의 무게가 여섯 냥이다 해가지고 이것까지 장착한 어떤 무게가 지금 총 여섯 냥이 나가거든요. 여섯 냥이 좀 넘어요. 그래서 어 일단 무게에 좀 치중을 했고, 그 무게에 맞게끔 대도 좀 굵은 대로 어 제가 직접 이것도 벌써 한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만들어서 어 몇 개, 에, 한, 한 다섯 개 만들었는데 지금 남아있는 게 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 그 벽돌 깨기, 벽돌 그 파괴력 테스트 할 때 그때 한번 부러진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화살 종류별로 이렇게 하는 거에다가 제가 또 하는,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게 요거 하나입니다. 어, 이것도 직접 만들어서 오늘도 좀 했는데 좀 엉성합니다. <laughs> 한 십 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이게 만들어 본 지가. 그리고 요거는 활이 음, 옛날 송무궁에서 청나라 활을 만들어 가지고 그 중국에다 수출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청나라 활, 어, 그거로 어, 만들어진 건데, 여기다 이제 제가 실을 감고 오칠을 하면서 어, 우리 육량궁의 어떤 조금 모양을 좀 흉내를 냈습니다. 그 당시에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뭐 가야, 어, 저기 개량궁이 됐던 각궁이 됐던 그 육량전을 만드는 분들이 없어요. 물론 저 각궁 쪽에서는 이제 그 박물관에 이렇게 뭐 한다고 해가지고 만드신 분들이 있는데 뭐 그것도 구경만 해봤지 실질적으로는 땡겨보지는 않았습니다. 뭐 워낙에 강궁이라 또 괜히 또 박물관에 보내는 활인데 또 부러지거나 뭐 망가지면 또 저기 하니까 테스트를 해볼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송호궁에서 나온 어, 청나라 활로, 우리 일반 활보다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이제 육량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큰 활, 큰 활인데 어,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장거리를 타격하는 게 아니라 근거리에서 파괴력을 높이는 어떤 활에서 비롯됐다라는 음, 부분을 좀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옛날에 북방에서는 큰 들소나 말이나 이런 짐승들을 잡기 위해서 어, 멀리 쏘는 게 아니라 가까운 데 근접해 가지고 어, 그 한 발에 때려 잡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강한 힘이 좀 필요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근거리에서의 파괴력은 굉장히 좀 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의 에, 육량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육량궁은 음, 전, 전시에 그 조총이라든가 이런 그 어떤 총포가 나오기 전에는 어, 원거리 타격 무기는 활밖에 없었으니까 그 화살을 막는 어떤 방패 부대가 최선봉에 섰, 섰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최선봉의 방패 부대를 깨는 어, 활이 육량궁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량궁의 어떤 파괴력이나 이런 거는 근접시에 그 방패수들의 방패를 깨면서 적진에 어떤 균열을 일으켜서 어, 궁수들이 그쪽을 향해서 집중 타격을 하면 그 대오가 무너지는, 어, 진이 무너지는 어떤 그런 어, 전술로서 어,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무과 시험이 폐지될 때까지 무과에서 가장 근본의 으뜸의 활쏘기가 바로 이 육량궁 사법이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량궁은 어, 어, 실질적으로는 뭐, 어, 좀 파운드가 굉장히 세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한 백 파운드 이상, 한 뭐 백이십 파운드에서 백오십 파운드 뭐 그 정도를 땡긴다고 하는데, 천지현황 해갖고 뭐, 뭐 천자궁, 현자궁 뭐 이런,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하여튼 네 가지 형태로 어, 그 막막강궁이라고 이렇게 하는 어떤 부분에서 천지현황으로 어, 네 등분을 해서 그 파운드를 이렇게 좀 구분을 했다고 합니다. 어, 요거는 지금, 어, 파운드가 지금 옛날보다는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그, 그 당시에 이거 샀을 때가 오십삼 파운드인지 오십칠 파운드인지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어느 정도 장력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뭐 활을 좀 최근에 많이 안 쏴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인지는 어우, 저도 어깨가 뻐근합니다.
네. 아, 자, 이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걸 맞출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네요. 지금 이제 예전만큼 실력이 안 나오는 터라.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어, 저거를 확대를 해서 이 거리에서 지금 쏘는데, 확대를 해서 어, 타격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쏘는 궁채를 어, 찍어서 이렇게 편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저는 깍지를 안 끼고 지금 육량공을 쏘고 있습니다. 한 백 파운드까지는 제가 뭐 깍지를 안 끼고도 어, 쏜 적이 있는데, 뭐 지금은 뭐 백 파운드를 땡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 워낙에 말 타다가 어깨를 많이 다쳐가지고 어, 지금도 사실 좀 어깨가 좀 버겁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만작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어휴, 지금 이 정도로 어, 짱짱한 활인데 좀 버겁긴 해요. 아, 밑에 그 받치고 있는 물통을 맞췄네요. 아, 아깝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 그 돌멩이 밑에 있는 물통을 맞췄네요. 물통을. 네, 정확히 맞췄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하얀데 여기를 맞췄는데 깨지진 않았네요.
자, 지금 돌멩이에 맞았더니 화살 촉이 요 모양이 됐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타격을 하면 화살을 버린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그때 벽돌 깨기 하면서도 그때 화살을 망가졌죠, 화살이. 자, 저렇게 보면 좌측 하단부에 돌이 하얗게 지금 자국 난 데가 지금 어, 맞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거는 지금 맞아도 깨지지가 않는 돌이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산에서 나는 돌멩이인데 앞에가 또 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정 가운데를 맞아도 저 돌은 깨지지 않는 돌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고.
아, 위로 살짝 넘어갔습니다. 자, 아까워서 한 번만 더 맞춰보겠습니다. 돌멩이 바로 위로 넘어갔네요. 아, 진짜 왼쪽에 있는 물통을 또 맞췄습니다. 자, 자, 진짜 이제 라스트로 한 번만 더 쏴보고, 어, 만작하는 동영상을 하나 측면에서 한번 찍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갑니다. <laughs> 자, 한 번에 성공은 좀 힘들어요. 그래서 한 삼, 세 판, 세 번만 쏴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맞든 안 맞든. 자, 그 근처는 지금 떨어지는데 정확하게 타격은 좀 안 나요. 화살이 날아갈 때 굉장히 묵직한 느낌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깍지를 안 끼고 만작을 했습니다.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아, 힘들다. 자, 마지막 한 번. 라스트. 오케이! 나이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깨졌지?
자, 이렇게 맞으면서 깨졌습니다. 깨진 거 맞아, 이거? 깨진 거 같지는 않은데? 아이고, 씨. 깨진 게 아니라 밑에 여기를 맞았네요. 여기, 여기. 네, 이번에는. 아까는 이쪽에 맞았는데, 이렇게 세워놨는데 지금 하단부에 맞았습니다. 자, 요, 요런 돌이 깨지기는 조금 힘들어요. 요렇게 볼록 튀어나온 돌이라, 예, 지금 또 자연석이라. 벽돌은 지금 여기 맞았으면 두 동강이 났을 텐데. 자, 지금 일단은 또 활이, 어, 오십삼 파운드 정도밖에 안 되고, 또 활이 좀 묵은, 묵은 활이에요. 이것도 지금 한 십 년이 넘은 활이라 아무래도 파운드도 좀 떨어지기도 하고, 어, 이게 만약에 한 백 파운드 정도의 세기의 활이었다면 좀 저 정도 돌은 깨졌을 겁니다. 근데 또 백 파운드라면 또 제가 이걸 땡길 수 있을란지 좀 힘이 좀 들 거예요. 지금도 이것도 좀 버겁긴 한데, 어, 땡길 때만 힘들지 땡겨 놓으면, 우리 저 컴파운드 모양 땡겨 놓으면 좀 편안한 그런, 어, 느낌은 들어요. 왜 그러냐면, 어, 서, 그 서양의 그 컴파운드라는 활 자체가 이 청나라 활의 요, 요 부분을, 어, 응용해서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 그 뭐라고 그러죠? 그, 어, 그 뭐라고 그러냐? 그 커-, 컴파운드의 그 동그란 거를 땡기면, 아, 도르래, 도르래 같은 거. 그러니까 그, 그 기능이 지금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땡길 때는 힘든데 땡겨 놓으면 좀 편안한 게 있어요. 이 청나라 활들도. 그게 아마 이 좀 장궁, 육량궁, 뭐 우리나라 활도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활은 아직 실질적으로는 뭐 땡겨 보진 않아서. 어, 그래서 그 컴파운드 자체가 이 저기 청나라 활이나 몽, 몽골 활이나 그런, 그런 어떤 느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에, 아마 백 파운드 정도면은 저 정도면은 좀 파괴되지 않았을까라는, 어, 생각을 해봅니다. 자, 화살은 요렇게 지금 많이, 에, 충격을 받아서 이렇게 휘어졌네요. 예, 요렇게. 예.
자, 여기서 어, 간만에 육량궁 테스트를 좀 한번 해봤습니다. 어, 뭐 흡족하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 화살의 어떤 크기나 또 무게, 그 다음에 또 어, 활의 크기가 일반 우리가 지금 쏘, 쏘고 있는 각궁이나 개량궁의 어떤 크기하고는 전혀 다르다. 또 파, 파워 자체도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예전에 무과 시험에서는 우리가 이 육량궁을 어, 활쏘기의 근본이라고 했었고, 육량궁을 쏘지 못하면 무과 시험 자체를 어, 배제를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다가 조선 후기로 가면서는 아무래도 이제 정치적으로 어, 사회가 문란해지다 보니까 어, 유엽전을 어, 중심으로 약간 편법이죠, 편법. 어, 철전을 등한시하면서 어, 유엽전으로 이렇게 무과 시험을 보는 어, 그런 편법이 만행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조선 후기로 가면서는 뭐 무과가 망가다라는 뭐 말도 나올, 나오듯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유엽전으로만 어, 편법으로 해서 이렇게 무과를 어, 합격을 하고 뭐 그랬다는 어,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활쏘기에서 가장 으뜸의 활쏘기는 이 철전사법, 육량전, 육량궁 사법이었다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